더 해볼 걸 뭐 이런 것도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굉장히 많은 기분이 막 교차하는데 그러고 보니 정말 좋은 거밖에 없네요, 여러분.
제 인생에도 큰 영향을 끼친 것 같아서 뉴스 아나니를 애청해주시고 사랑해주시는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시즌1부터 1년 반 동안 뉴스안하니 멤버로 살아왔던 김민호 아나운서입니다. 이 영상이 뉴스안하니 시즌2 마지막 영상입니다. 제가 시즌1 중간에 합류해서 지금까지 1년 반 동안 뉴스 아나니에서 여러분 만나 뵀는데 좋은 기억도 너무 많고, 물론 이제 컨텐츠 짜느라 좀 힘들었던 기억도 있고 여러 가지 기억이 많이 스쳐 지나가는데, 어쨌든 단언할 수 있는 건 1년 반 동안 그 어떤 방송과 제가 했던 일 중에 가장 마음이 많이 갔던 일이었습니다.
망무!
가네!
저는 막무가내에서 망무 역할을 맡은 박망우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김가네입니다. 오, 이렇게 두꺼운 책들을 항상 보고 계세요. 돈키호테. 뭐죠? 왜 이렇게 두꺼워요, 책이? 날라고 두꺼운 백화점 요즘 베스트셀러죠? 책이 왜 이렇게 더러워요, 이거?
아니 이거 말씀하시려고 9시에 부르신 거예요? 아빠한테 말해주세요!
내가 널 맨날 이렇게 했는데 하면서 썰을 하나 푼 게 있는데, 아니 하하 씨한테 내가
아, 내가 또 언제 내가 또 언제
저도 몰랐던 제 모습을 발견하게 됐고, 그것이 제 방송 경력을 넘어서서 제 인생에도 큰 영향을 끼친 것 같아서 감사하다는 생각밖에 잘 안 들어요. 유튜브가 쉽지 않더라고요. 사실 처음 시작했을 때는 아, 이거 뭐 금방 구독자 10만, 20만 가고 많은 분들께 알려지겠지? 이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다행히 이 1년을 이끌어올 수 있었던 이유는 여러분께서 저와 지민이를 응원해주시고 또 다음 영상들을 기다려주시고 한 성원 덕분이었습니다. 정말 감사드리고요. 저는 여기서 인사를 드리지만 뉴스 아나니의 주인공은 MBC 아나운서고 저는 MBC 아나운서라는 정체성을 갖고 있기 때문에 제가 여기서 작별 인사라고 말은 하지만 간간히 시즌3, 시즌4까지 이어진다면 계속적으로 얼굴을 비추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그동안 저한테 보내주셨던 성원, 댓글, 응원 하나하나 잊지 않고 요즘도 가끔 옛날 영상 보면서 옛날 댓글들 보면 정말 행복합니다. 시즌3까지도 여러분의 지금 같은 마음 쭉 이어졌으면 좋겠고, 아마 더 풍성하고 재밌는 콘텐츠가 기획되고 있다고 들었거든요. 기대 많이 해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조만간 또 다른 모습으로 더 재밌고 눈물이 안 나. 마음을 울고 있어요. 더 좋은 모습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김민호였습니다. 고맙습니다.
언니들, 우리 사랑하는 뉴스안하니 구독자 여러분, 안녕. 시즌2 멤버로서 거의 1년 동안 여러분을 이렇게 매주 만나고 있는데요. 벌써 1년이 다 됐더라고요, 시즌2 시작한 지. 그래서 막 그동안 뭐 했나 그래서 컨텐츠를 보니까 먹방부터 몰래카메라, 인터뷰, 고민 상담 정말 많은 시도를 했던 것 같아요.
여러분의 고민을 말해봐. 내 스스로를 돌보는 게 가장 중요하다, 뭐 이런 말씀이잖아요.
그렇죠.
프리 선배들을 이렇게 한 명씩 한 명씩 찾아다니면서 조언을 듣는 건가요?
결과가 뭐 좋았나? 그건 잘 모르겠는데 어쨌든 저는 그걸 다 떠나서 제가 할 수 있는 거를 다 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 제가 그동안 방송에서는 조금 보여드리지 못했던 제 개인적인 부분, 매력들 이런 거를 여러분에게 다 이렇게 보여드릴 수 있어서 정말 행복했던 시간인 것 같습니다. 사실 시즌2를 하면서 또 하나 좋은 게 선배들이랑 정말 많이 친해졌던 것 같아요.
허일후의 라떼는 말이야.
사람을 완전히 꼰대로 만드는구나.
여기 범도 선배가 정말 좋아하는 식당이거든.
후배들하고 방송하면서 이렇게 불안했던 적.
컨텐츠를 하면서 밥도 한번 또 같이 먹고 더 많은 얘기를 하고 또 이렇게 촬영을 또 재미있게 같이 하면은 되게 뭔가 모를 엄청 그 끈끈한 유대감이 생겨가지고 이 뉴스안하니를 통해서 선배들이랑도 더 가까워질 수 있어서 좋았고 또 여러분이랑 더 가까워질 수 있어서 좋았고 여러분이 정말 좋은 거밖에 없네요, 여러분. 네, 그렇습니다. 사실 이제 시즌1에서 시즌2로 바뀔 때 저희가 완전 여러분 막 웃겨드릴게 이러면서 되게 기대감을 많이 심어드렸잖아요. 막 예능식으로 막 바꾸겠다 이러면서 여러분에게 제대로 보여드렸나? 진짜 웃겨드렸나? 막 이런 생각이 들면서 조금 막 기대에 못 미쳤으면 어떡하지? 걱정도 들고 재밌게 해드리지 못한 것 같아서 죄송한 마음도 있고 아쉬운 마음, 후회되는 마음, 더 해볼 걸 뭐 이런 것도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굉장히 많은 기분이 막 교차하는데 갑자기 이제 제가 또 등장하면서 뭔가 기존에 없었던 캐릭터인가요? 네, 여러분이 받아들이기 힘드셨던 부분도 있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저도 더 잘해보고자 싶은 마음에 무리수를 던졌기도 했고 막 이것저것 해보려고 하는 그런 열정 때문에 불편하셨던 분들도 계셨을 것 같은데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말 많은 분들이 사랑과 응원과 위로의 댓글을 많이 달아주셔서 저는 그걸로 늘 힘을 받고, 아, 내가 조금 지금 잘못하고 있나라는 생각이 들었을 때 넌 할 수 있어 라는 그런 늘 긍정적인 마음을 잃지 않게 도와줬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 뉴스안하니 구독자분들에겐 제가 특히나 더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사실 제가 이렇게 시즌2를 떠난다고 해서 회사를 떠나는 건 아닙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MBC를 통해서 많은 방송에서 여러분께 인사를 드릴 텐데 계속해서 저 박지민 많이 사랑해주시고 응원해주시고 지켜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시즌3에는 우리 또 아나운서국에서 새로운 인재를 뽑았습니다. 그래서 그 친구들도 등장하면서 더 풍성하고 더 재미있는 그런 방송이 되지 않을까 싶은데, 저도 또 이렇게 인사를 드리지만 시즌3에서 또 슬그머니 이렇게 까꿍 하고 나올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그때도 반갑게 맞이를 해주시고 우리 시즌3 멤버들이 또 부른다면 제가 또 언제든지 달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진짜 인사를 해야겠지? 저희가 촬영이나 편집이 좀 익숙하지 않아서 되게 날것의 것을 이렇게 우리 편집자분께 보내드리면은 그걸 굉장히 예쁘게 포장을 잘해서 완성된 컨텐츠로 만들어준 우리 다영님, 예향님, 우리 편집자분께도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이렇게 수상소감처럼 시즌2를 마무리하면 어떨까 싶습니다. 제가 이렇게 마음껏 꿈을 펼치게 해준 우리 아나운서국에도 감사의 말씀 드리고, 그리고 끝까지 이렇게 사랑해주시고 응원 보내주신 거는 잊지 않고 늘 마음속에 간직하도록 하겠습니다. 새로워질 뉴스안하니 시즌3도 여러분 계속해서 기대를 해주시고요. 저도 잊지 마시고 늘 보고 싶어 해주시길 바랍니다. 우리 언니들 보고 싶을 거예요. 안녕!
오늘 뽑아 먹을 수 있는 거는 질문지는 대충 뽑아봤거든요.
조금 더 성의가 필요한 거지, 이전 시스템에 비해서.
찍는 거야?
어.
어때, 효진아, 너는 마음이 처음 어쨌든 후배 봤잖냐.
아, 영훈이도 후배긴 하지만 좀 느낌이 다르네요.
또 좀 약간 느낌이 다른 거지. 오랜만에
기대가 크죠.
무슨 기대를 하는 거야?
무슨 기대를 하는 거니?
어떤 선배로서의 어떤 제가 또 이제 바로 잡아줄 분들이 있지 않을까.
아니, 항간에 조져버리겠다라는 발언을 했다는, 아니야?
아니요, 아니요. 내가? 내가?
어.
어,
효진이가 근래 6개월 동안 가장 설레 보인다, 지금.
요즘 시대.
기분이 또 좋네요. 아직 안 왔나 봐.
I know that you feel it. No, I'm not ready for that. If you say it, we can never go back. I know that you need it, but it's just not where I'm at. I'm thinking that we're going too fast, so please don't love me.